저의 아버지와 아버님이 협심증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. 양약은 지금 복용 중이신데 한약을 다려드릴까 싶어서 양약을 하루에 3번씩 드시는데 한약도 같이 드셔도 되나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얼마 전에 같은 질문을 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했던 답변을 그대로 붙여보겠습니다. 대체로 같이 먹어도 문제가 없습니다. 만 대체로라는 것은 80%일 수도 99%일 수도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지 재수 없게 처방이 잘못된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양방 선생님들이 복약 중에 한약 같이 먹지 말라고 하는 것처럼 저희도 한약을 쓸 때는 양약을 중지할 것을 권하는데요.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약물은 상호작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약물 단독으로 쓸 때는 일정한 효과를 나타내는데 다른 약물과 같이 병용하면 그 효과가 너무 과해지거나 아니면 감소하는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가령 심근을 수축시키고 이뇨를 촉진시키는 것으로 알려진 디지탈리스를 쓰는 이뇨작용을 더 주기 위해서 티아자이드 같은 이뇨제를 같이 병용을 하게 되면 이뇨작용이 더 좋아질 거라 생각하잖아요. 그러나 이렇게 쓰게 되면 저칼륨 혈증을 유발시키고 강심배당체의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진통제로 쓰이는 NSAID 계통의 약물을 먹을 때 커피와 같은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 간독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양약끼리의 이런 상호작용은 많이 밝혀져 있습니다. 한약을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약끼리의 궁합을 잘 맞추어서 쓰지 않으면 엉뚱한 효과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가장 흔히 알고 있듯이 숙지황과 생물을 같이 먹으면 머리가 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. 한약끼리도 잘 맞고 안 맞고 하는 상호작용은 많이 밝혀져 있습니다. 그런데 양약과 한약의 상호작용에 대해서는 어떨까요? 밝혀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양의사는 한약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. 한의사도 양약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. 잘 모르기 때문에 먹지 말라고 하는 거죠.
같이 복용을 했을 때 어떤 엉뚱한 반응이 나올지는 잘 모르니까요. 보통은 이럴 때 상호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시간 간격을 두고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. 양약을 먹고 1시간 있다가 한약을 먹는다든지 할 수 있죠. 정이 두 가지를 다 먹어야겠다면 이 방법을 쓰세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